낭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 제가 50분 전에 저희들이 10월 4일 날 토요일 날 제일 밑바닥에 가서 우리가 확인을 하고 오늘 그 4일이 지난 가운데 물을 다 빼고 제가 직접 굴 밑바닥에 내려가서 현장을 확인하고 제가 올라왔습니다. 지금 상당히 그 10월 4일보다도 북쪽 방향이 한 4m 이상 상당히 많이 이렇게 자연 물에 의해서 이렇게 지금 대매우기 한 것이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이 작업을 저희들이 곧 진행을 하는데 가장 그 문제점 중에 하나가 지금 여기서 보면 우편 쪽에 우리 녹강에서 이제 들어가는 입구에 또 삼각형 우리가 저 빨간 그 락카로 쳐놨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지금 야마가 져서 곧 떨어지려고 하는 상당한 위험한 환경 속에 지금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굴 현장에서 보고 올라오는 순간에 일부가 뻥 하고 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작업자가 굴 밑에 내려가서 이렇게 작업하면 상당히 위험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이 젠다이를 타고 위에서 우레카질을 하면 이 부분은 상당히 떨어지고 작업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을 또 제가 확인을 했는데, 젠다이를 타고 우레카 작업을 가장 잘할 수 있는 기술적 능력을 갖고 있는 분이 우리 김성식 본부장입니다. 김성식 본부장님이 그동안 작업을 하다가 아킬레스건이 다쳐가지고 지금 6주 이상 병원에서 지금 치료받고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치료를 받고 있는 가운데 오늘 와서 우리 김성식 본부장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젠다이를 타고 제가 작업을 해주겠다고 말씀을 해주고 갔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난점은 기자회견을 하게 되면 저희들이 기자들을 안전하게 굴 밑에 내려보내기 위해서 저희들이 제작한 일명 제가 만든 에스컬레이터 비슷한 저게 도구가 있어요. 요걸 이제 밑에 내리면 밑에 받쳐서 상당히 어려운데, 요것도 지금 3m 부분인데 요것도 우리 김성식 본부장께서 이 젠다이를 타고 위해서 우레카질을 정확하게 할 수 있다고 확인을 하고 갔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에 지금 이제 우리 현장이 일이 진행을 돼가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총괄적으로 지휘를 하고 있는 우리 이창근 단장님 건강 그리고 기자회견까지 또 땅굴을 완전히 찾아서 국민들에게 이야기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이창근 단장을 지켜달라고 우리 대한민국 5천만 국민들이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 시대에 깨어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해 주시고 끝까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창근 단장이 이 작업 들어가기 전에 전기 비저항 물리 탐사로 한 그 결과대로 사실상 지금 북쪽 방향이 제가 오늘 4일 전에 내려갔지만 또 내려가 봤지만 상당한 그 규모의 모습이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땅굴의 진실을 통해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이 양주 대첩이 될 수 있도록, 김정은 공산 정권을 무너뜨릴 수 있는 양주 대첩이 될 수 있도록 끝까지 국민들께서 남군사의 진실을 믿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